휴대폰에서 유튜브 영상 및 채널을 차단하는 방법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모바일 유튜브 영상 및 채널 차단 방법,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갤럭시폰에서 유튜브를 시청하다 보면 싫어하는 분야의 영상이나 채널을 차단하고 싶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앱에서는 개별 영상 및 채널을 직접 차단하는 기능이 없어 불편합니다. 확장 프로그램이 설치 가능한 얀덱스 브라우저와 blocktube를 설치하여 휴대폰에서도 유튜브 채널 차단하는 방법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차단, 얀덱스 브라우저, blocktube 설치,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은 제 휴대폰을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홈화면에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검색창에다가 얀덱스 이렇게 영어로 입력을 하시고요. 얀덱스 브라우저를 설치하면 되는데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은 얀덱스 브라우저 with Protect라고 써 있으니까 이걸 확인하시고 설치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상 다운로드 받았으니까 많이 쓰는 브라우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설치가 다 끝나게 되면 열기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처음 설치할 경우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밑에는 Get Started를 누르시고요. 중간에 보시면은 Set as Default Browser라고 해서 이 브라우저를 기본으로 설치하겠습니까? 물어보는데 굳이 기본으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닫기 누르시면 되고요. 하단에는 검색창에다가 크롬 웹스토어라고 한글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크롬 웹스토어로 입력하게 되면은 메인 위에 있는 크롬 웹스토어 확장 프로그램이 나온 거를 누르겠습니다. 보통 화면 이렇게 크게 나올 텐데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손가락에 축소를 하시면 됩니다. 적당하게 크기가 줄어들면은 상단의 검색창에다가 blocktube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앱이 나올 텐데요. 위에 있는 blocktube 요거를 클릭하겠습니다. 보시면 화면에 글자가 작을 텐데 손가락으로 확대하셔도 됩니다. 자, 크롬에 추가라고 우측 상단에 있는데요. 요거 눌러서 설치를 하면 됩니다. 자, 설치하게 되면은 Add blocktube 이렇게 나오고요. Add Extension이라고 나오는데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설치가 되고요. 설치가 완료되게 되면은 이렇게 크롬에서 삭제라고 나오는데요. 설치가 됐으니까 이렇게 뜨겠죠? 삭제하시려면 크롬에서 삭제를 누르게 되면은 프로그램이 지워집니다. 유튜브 채널 차단, 얀덱스 브라우저, 유튜브 로그인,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홈화면에서 얀덱스 브라우저를 실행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얀덱스 브라우저랑 blocktube가 이미 설치가 돼야 되고요. 하단에 검색창에다가 유튜브라고 입력하시면은 유튜브 화면이 뜨고요. 하단 보시면 내 페이지라고 있는데 로그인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화면이 기본 화면에 뜹니다. 내 페이지를 누르셔서 로그인을 누르시고요. 자, 이메일, 휴대전화 입력하셔서 다음을 누르시고요.
그래서 비밀번호 입력한 다음에 다음 누르시면은 로그인이 됩니다. 네, 전화번호나 주소 입력하기 나오는데요. 건너뛰기 하셔도 되고요. 중요한 거는 이미 유튜브 계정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이디랑 패스워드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한번 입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enable라고 나오는데요. 내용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얀덱스 브라우저에 너희 비밀번호를 저장하겠냐는 뜻이니까요. 이걸 누르시면 되겠죠. 그러면 한 번만 enable 하시게 되면은 앞으로 들어올 때는 언제든지 로그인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하단 보시면 로그인 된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밑에 있는 주소창 옆에 오른쪽에 점 3개를 누르게 되면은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익스텐션이라고 나옵니다. 누르게 되면은 자, 설치되어 있는 확장 프로그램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blocktube 옵션이라고 나와 있죠. 블록튜브가 설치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누르시면은 각종 옵션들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되면 유튜브에서 영상이나 채널을 차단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채널 차단, blocktube 활용, 얀덱스 브라우저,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얀덱스 브라우저를 실행하겠습니다. 블록튜브가 설치된 상태인데요. 유튜브를 접속하게 되면 하단에 유튜브 글자가 뜹니다. 유튜브 앱이랑 좀 다르죠? 유튜브를 쭉 보시다가 차단할 영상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임의로 선택을 한 다음에 우측 하단에는 점 3개를 누르게 되면은 블록튜브가 설치됐기 때문에 블록 채널이나 블록 비디오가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블록 비디오를 누르게 되면은 해당하는 비디오가 블록됐다고 나오죠. 그러니까 해당 영상만 차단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점 3개를 누른 다음에 요번에는 블록 채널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채널 블록됐다고 나와 있죠. 아까는 영상이니까 개별 영상을 차단한다는 뜻이고 요건 채널이기 때문에 전체 채널, 이 채널에 있는 모든 영상들이 다 차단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채널 차단, 차단 채널, 영상 해제, blocktube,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얀덱스 브라우저를 실행해야 됩니다. 보시면은 하단에 모양이 이렇게 나오고 일반 유튜브 앱이랑 다른 거 다시 말씀드렸죠. 유튜브 화면에서 손가락으로 하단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은 하단에 도구몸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소창 옆에 있는 점 3개를 누르게 되면은 밑으로 쭉 내려가셔서 맨 하단에 익스텐션이라고 있습니다. 누르시게 되면은 얀덱스 브라우저에서 설치된 확장 프로그램들이 쭉 나오는데요. 자, blocktube 하나만 설치됐으니까 blocktube 옵션을 누르겠습니다. 자, 여러가지 화면이 나올 텐데요. 먼저 삭제될 거는 비디오니까 비디오 아이디를 누르겠습니다. 자, 이미 차단됐기 때문에 이 차단 항목들이 쭉 나오는데요. 이 내용을 지우게 되면 해당 내용이 없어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왼쪽 하단에는 세이브를 누르게 되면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해당 영상의 차단이 해제됐기 때문에 복구됐다고 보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채널 아이디를 누르게 되면은 차단된 채널들이 쭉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맨 밑으로 내려가셔서 지금 21번까지 나와 있는데 실제로 키보드로 이렇게 지운 다음에 세이브를 누르게 되면은 해당 채널 차단을 해제했기 때문에 해당 채널이 복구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전체를 다 삭제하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은 모두 복구가 가능하겠죠.
이렇게 해당 영상이나 채널을 차단하거나 해제할 경우에는 한 번씩 홈 버튼을 눌러서 왼쪽을 누르시고요. 자, 모두 닫기를 눌러서 초기화한 다음에 다시 브라우저를 들어가셔야지 적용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 보시면 홈화면에 유튜브도 있으니까 누르게 되면 유튜브로 바로 접속이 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